와. 응. 예쁘다? 이게 넓다. 우리가 지금 주문을 해야 될 게
쌀국수를 두 개 시키든지.
이거
아우, 춥다, 근데.
쌀국수, 그 다음에 반미. 어? 반미.
예쁘다. 음, 음,
주문한다. 저희요. 저기 이거 하나랑요.
네.
그다음에 쌀국수 하나, 이거 반미 두 개 주시는데 반을 잘라가지고.
네. 2, 3, 4 정도는 가능해요.
그러면 크기가 어느 정도 되는데요?
어, 일반 샌드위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조금 두툼하고 크기는 가로로 한 이 정도? 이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음.
어, 두 개 주세요, 그러면.
두 개 주시면 되겠네. 두 개를 반 커팅.
등분을 몇 등분으로 해드릴까요?
2등분으로.
2등분으로 두 개요?
네.
쌀국수 하나, 돈가스 하나.
아, 1인,
두 개 담을까?
두 개 담아.
밥 먹으러 와서 이렇게 추워야 돼?
이거 너무 예쁘지?
얘, 예뻐, 얘. 이거랑.
이거 너무 예뻐.
나 챙겼잖아, 가져가려고. 닭도로 붙여야지.
아니, 이게 너무 예뻐.
어, 예쁘지?
어.
내가 요즘 다인이 앨범 만드느라고 내 거를 못하고 있다. 다 만들어가지고. 사진만 찍으면, 사진만 현상하면 돼.
어, 진짜?
응.
우리 따뜻한 물 마실까?
따뜻한 물 이거 따뜻한 물이야?
아니야?
아니야.
어디 봐봐.
다꾸 봤어?
어, 저번에 봤잖아. 네가 그거 보여줘서.
어?
인스타 다꾸 봤어?
인스타는 나 안 하니까 못 봤지. 근데 카카오톡에 올렸잖아.
와, 우리 지 통합 계좌를 다 이제 이렇게 띄웠을 때 자기가 갖고 있는 자산이.
음.
이거 나 넣게. 난리 났어.
반미가 너무 작다.
응.
반미 코딱지만 해.
안 짠 게 더 향이 은은하게 올라와서. 와, 맛있겠다, 반미. 반미, 언니 반미 따뜻해. 응. 진짜 올 들어와 식당 들어와가지고 춥다 소리 하는 처음이야. 이거 만들 수 있다. 이거 만들 수 있다. 이거 물에 불리면 되고, <laughs> 이거 채 썰면 되고, 소스 병에 사면 되고, 돼지고기만 양념해서 구우면 되는데. 음. 얘를 먼저 먹어봐야지.
나는 얘를 먼저 먹어볼게요.
얘를 먼저 먹어야지.
난 생추, 상추
아이고 추워.
따뜻한 거 먹어야지.
그러니까 추워서 이거부터 먹었는데 그래도 춥냐?
이게 왜 이렇게 짠 거야?
연남동 쌀국수 어디에 연남동에 있어.
음. 아니, 그 스타필드.
먹어봐야지.
들깨향 같은 거 향이 들깨 냄새가 나는데.
아니, 깻잎을 다져서 넣어갖고.
당근. 헉, 난 맛있는데? 짜네.
음. 난 이렇게 고기만 많이 나는 거 괜찮아.
음.
짜증.